자, 반갑습니다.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어제 도지코인 5.5%가량, 오늘 추가적으로 1.5%, 도합 이틀 동안 7%가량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최근 박스권 구간으로 횡보하던 자리에서 단기간 조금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로 인해서 일봉 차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추세 라인까지 조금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직전 같은 경우에는 돌파를 해주려다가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은 모습을 좀 확인하실 수 있고, 만약에 이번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주고 직전에 있었던 저항 구간이 있죠. 바로 330원 자리, 이 자리까지 조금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도지코인 본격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330원짜리 강하게 돌파했을 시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480원 부근까지는 좀 강력하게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되고, 결국 이번 상승 랠리 자체가 다시 한번 이 600원 자리를 상회하는 모멘텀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주요 매물대 자리를 지켜주고 추세 라인 돌파까지 하면서 좋은 반등 흐름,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고, 미국에서 다시 한 번 더 고용 쇼크가 나왔습니다. 미국 고용이 예상치를 크게 밑돌면서 두 달 연속 고용 쇼크가 발생을 했고, 그로 인해서 이달 금리 인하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100%까지 올라갔죠. 미국의 금리 결정은 이번에 9월 18일로 금리 인하가 이제는 기정사실화된 상황에서 이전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이 가격의 선반영이 시작되면서 폭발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나 바닥 자리에서 매집하셨던 홀더분들, 지금은 절대로 매도하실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도지코인 관련해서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도지코인이 ETF가 승인이 되고 출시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세한 일정 같은 경우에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번에 도지코인 재단에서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준비하면서 본격적인 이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 현재 이 9월에 있을 금리 인하라는 호재, 그리고 ETF 승인 소식, 재단이 준비한 일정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지금 매도하실 게 아니라 480원 부근까지는 적어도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대응 전략이나 추가적인 타점들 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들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도지는 제가 3일 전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정확하게 단기 타점 잡아드렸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307원 자리까지 강하게 돌파하고 눌림목 반등 자리를 만들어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이후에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펜으로 해서 이렇게 눌림목 자리까지 좀 정확하게 짚어드렸어요. 지금 시간봉 차트 잠깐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이 307원 자리 아래 꼬리 달고 눌림목 자리 만들어주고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이런 자리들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방에서 조금 말씀을 해드렸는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예를 들면 이제 6월 22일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205원 이하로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6월 22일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저점을 200원까지 내리면서 많은 홀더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렸는데, 정보 공유방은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추가적인 타점들 뿐만 아니라 추후 가장 중요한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자리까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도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이번에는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조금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직전에 이 상승 구간을 보시면 330원 부근에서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고 317원 부근에서 강한 매수세가 작용이 된 적이 있었죠. 지금 차트로 돌아가 봤을 때 아직 330원에서 저항을 받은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330원 자리까지 오늘 내로도 올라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직전 저항 구간까지 올라가거나 올라가기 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317원 자리를 지지하고 반등하는지 확인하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조정 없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330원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주고 눌림목 반등 자리를 만들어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가능하신데, 진입 이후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480원 자리까지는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동안 갑작스럽게 가격이 하락을 한다던가 갑작스럽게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러한 차트를 그렸을 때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 대응 자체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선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거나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이번에 제가 도지코인 관련해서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도지코인 재단에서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까지 유도를 하려고 계획 중에 있는데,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은 절대 매도하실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재단이 직접 매집을 한다라는 이유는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고 이번에 토큰 소각 일정으로 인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킨다면 유통량은 계속해서 줄어들지만 찾는 사람은 계속해서 늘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격을 상승 유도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번에 재단의 개인적인 일정뿐만 아니라 9월 18일에 있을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현재 차트의 흐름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본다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최소한 480원 자리까지는 홀딩을 하셔야 되고, 결국 이번 상승 랠리는 600원 자리를 돌파하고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모멘텀을 완성시켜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해왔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일정들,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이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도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